그렇지. 스킬 사용 후 마나 오 얻는다고? 배터리 애니가 지린다고요? 아, 해자노님은 해야 돼. 솔직히 뭐 애니 같은 거 좀 더 재밌는 거 해봐. 슛! 아니지. 배터리 애니, 배터리 백스는 이미 유명해. 이미 다른 사람들이 다 하는 그런 것들이야. 나는 좀 더 재밌는 걸 찾으러 가야지. 홍철이를 들고 있다고? 개부러운데? 야, 나 친구야. 맞짱 뜨자! 아, 까비. 제 사이퍼는 그냥 찍먹입니다. 진심 사이퍼 아니야. 나오신 다음 가는겨. 하는 척 오케이 정찰하고 갔죠? 지금 삼책약가 올려놔가지고 진심인 줄 안다고. 가자! 제발 만나줘! 지금이니! <laughs> 보고 가지 마라 임마! 가두고 팔고 지금이니! 와! 사 다시 이에 받으면 죽고 삼 다시 칠에 받는다 생각하고. 찍먹 사이퍼는 적당하게 끊어야 되거든요. 그래, 보고 가라. 정찰하고 가라. 누가 이길까요? 만났거든. 어? 안 가뒀어? 이 녀석! <laughs> 아니, 안 가뒀어? 정신 나갔구나. 와, 고맙다 친구야 진짜. <laughs> 너 좀 배워야겠다. 아, 화공부터 다시 배우고 와. 진짜 달달하다. 와, 구십 골. <gasps> 아, 맛없는데? 아, 다 맛없는데? 아, 흡혈 해보죠. 근데 흡혈이 조금 필요가 없는 게 어차피 못 이기거든요.
야, 제드 얘는 진짜 대단한 놈이야. 초밥에서 제드가 나온 적이 없어. 그러니까 얘 왜 자꾸 바로 <laughs> 그만 온나 이 새끼야. 부담스럽네 그 참. 그럴만하지. 딱 여기까지 맞아줄게. 딱 두 대만 더 맞아줄게. 이카이 이카이. 피 이십일이야? 야, 많이 남았다. 보험도 안 와줬네. 엥? 아이씨, 이건 뭔데? 아니, 뭔 쓰레기. 실화냐! 뭐고 이거? 아니, 아, 아, 피를 줬, 아! 조졌다 이거. 인생 망했다. 진짜 망했다 이거. 어떻게 살리노 이거. 아니, 어떻게 이런 맛없는 걸 주지? 뭐지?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? 이게 말이 되나? 뭐야, 나갔어? <laughs> 거결 좋다. 미안하다 친구야. <laughs> 미안하겠다. 아, 근데 나도 진짜 맛없어 솔직히 이거. 방템도 있긴 해야 되는데 이거 너무 물방템인데 이거. 피가 많아서 다음 턴에 쭉 찍어보자. 아이, 거결 돌려 말이야. 오오, 템 잘 나왔는데 뭐야. 사미라 템 두 개 나왔고. 와, 백 원으로 사미라 한 마리 못 뽑았네. 미라야 여기서 슛! 이대로 그냥 돈 모아볼까요? 앞라인 일단 줘버리지. 하... 사미라 피업템은 하나 있어야 되지.
가렌짱 일 좀 해줘. 가, 일 좀 던져 던져. 그렇지. 약한데? 아, 이거 삼이라가 이 삼이라가 너무 안 나왔네. 와, 책략 안 나온 거야. 레전드. 레전드다 씨. 나 죽은 냄새 나는데? 힘 쫙 빠지다가 죽는 냄새 살살 나는데. 애니 믿고 가자. 나이스. 어이구야, 푸른승인데? 졌나? 이게 뭐야, 치감. 불태우기. 나이스, 잘 뛰었고. 나이스! 연승 끊었고. 피읍 올라가면서 피 계속 차고 있고. 이거 그냥 헤지펀드 다시 모을까? 나이스, 딜라인. 대맛이야! <laughs> 그렇지! 딜라인 개맛있게 들어갔는데? 가자! 대맛이야! 킹렌. 만 이천 딜. 요대로 십 렙 가죠. 야, 이 새끼야. 빨리 돈다, 그냥. 대맛이야! 죽는다! 오, 한 번 더? 아이고, 졌네. 아, 이거 위치 선정이 안 좋았나봐. 하지만 부코? 하지만 티버? <laughs> 하지만 티버짱. 와, 돈 다시 모았다. 애니가 이, 이 템이 너무 사기예요. 분명히 뭐 어떻게 너프하겠지. 맞아, 킹렌 대맛이야. 아, 한 대 까비. 그렇지, 자크들아. 그렇지. 아우, 이지하구만.
일은 간직하라고 있는 거지.
오책 왔고. 가렌 그냥 거결 하나만 띡 주자. 불쌍하지만 어쩔 수 없어. <laughs> 이게 현실이야, 가렌아. <laughs> 바로 버려졌어.
슬슬 이제 안 겹친 애들로. 아니 뭐야 서렌. 야 이거 그냥 서렌 치겠는데? 와 쓰레기 게임. 아니 일 대일이 돼버렸어? 책략 하나 버려도 돼요? 도망쳐! 와 싸움이라 이거 피업 지리는데? 그냥 나가겠다. 그냥 빨. 아! 아! 개노잼 게임!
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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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야.
Hut, swift four, hut, hut, two, four, three, hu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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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wift four, hut, hut, two, four, reporting.